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금일 2022년 4월 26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름 좀 선방을 하긴 한 모습인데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하죠. 어제 만들어졌던 음봉을 충분히 감싸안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장의 불안은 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어제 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만 나스닥 같은 경우 이 장대 음봉의 캔들을 절반도 좀 감싸지 못하는 모습이고 단기 5일선을 좀 회복하는 모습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장이 강한 반등에 의해서 좀 안정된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중국 시장 같은 경우도 어제 좀 급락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도 좀 하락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의 또 베이징 봉쇄 이슈로 인해서 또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려운 시장에 중국까지 가세를 하는 바람에 점점 더 어려워지는 좀 시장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좀 나름 반등에 좀 성공을 하고 플러스로 좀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까지 좀 시장이 강하게 좀 반등을 해주면서 좀 하락에 깊었던 이 음봉을 다 감싸 안는, 그리고 5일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그런 시장이 좀 만들어지길 바라보고요. 자, 바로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곡물과 관련한 종목들, 사료 관련주들이 또 굉장히 시세를 주는 모습이었고요. 또 새로운 테마로 이 UAM 도심항공 관련한 종목들의 움직임도 좀 나왔죠. 자, 오늘 테마가 좀 형성이 되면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렇게 매매하기 좋은 타점들을 주고 매매하기 좋은 그런 분봉상의 흐름들을 보여주는 모습들은 사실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매매 대응하기가 그렇게 또 쉬운 시장은 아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종목들은 꽤 좋았는데 움직임이 괜찮았는데 매매 대응할 만한 자리를 좀 주지 않는 그런 흐름들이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오늘 네 종목 좀 대응을 해봤는데요. 윙입푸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윙입푸드가 어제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고, 제가 이제 윙입푸드 이렇게 아래권에서 박스권 돌파하는 요 상한가봉 만들어질 때 이 종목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특징주 겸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어제 한 차례 더 슈팅을 주고 이렇게 거래를 더 터트리면서 강한 종목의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달고 마감이 되긴 했지만 제가 어제 요거 종가 베팅을 좀 했습니다. 종가 베팅을 해서 오늘 갭을 띄우고 이렇게 이제 슈팅이 나왔죠. 그래서 시초가 이후에 조금 위쪽에서 일부 팔고 또 중간 부분에서 일부 팔고 해서 저는 빠르게 좀 수익을 챙기고 마무리가 된 종목이고요. 자, 어제 시간의 종가에 제가 이걸 거래를 해서 여기에 이제 매매 마크 내역이 안 찍혔더라고요. 근데 오늘 매도한 거는 이제 매매 마크 내역이 찍혀서 요렇게 이제 시초가 갭을 띄웠죠. 그 이후로 쭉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을 좀 빠르게 챙겼습니다. 자, 윙입푸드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했죠. 오늘 이제 매도한 내역밖에 없습니다만, 요게 시간의 종가 거래로 매매를 하면은 요게 매수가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면 여기 있죠. 이렇게 이제 종가에 매수한 게 표시가 돼 있죠. 자, 2,005원에 이제 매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종가가 2,005원이고 분봉상의 움직임은 2,005원에 끝났었고, 저는 이제 상승 나올 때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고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윙입푸드 매매는 좀 마쳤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네온테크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오늘 베셀이 UAM 도심항공 관련해서 대장주로 움직였죠. 상한가에 좀 들어갔고요. 기산텔레콤이 2등주였는데 두 종목 다 제가 좀 매매할 구간을 주질 않아서 저는 3등주인 네온테크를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네온테크는 나중에 이제 최고 늦게 좀 슈팅이 나왔고, 이렇게 오늘 만들어졌던 분봉상 몸통 고점 자리, 꼬리 고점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조정을 주질 않아서 여기서도 이제 매매를 못했고요. 쭉 슈팅이 나온 이후에 여기서 이제 상승 VI가 들어갔죠. 그리고 시가 이후에 이렇게 떨어질 때 저는 이제 상승 VI 갭 구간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등 나올 때 빠르게 한 2%, 2.5% 구간 정도에서 수익 챙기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베셀을 매매했으면 좋았죠. 베셀을 매매했으면 좋았는데 베셀이 기회를 안 주고 이렇게 그냥 위로 너무나 빠르게 이게 상한가에 들어가 버렸거든요. 요 구간 이제 돌파할 때 조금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 나오면 제가 도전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순식간에 상한가를 들어가는 바람에 이 종목을 매매를 못했어요. 이 종목이 오늘 이제 52주 신고가 영역은 아니죠. 여기 좀 매물대가 있는 구간으로 또 파동상으로는 3차 파동이 다 나오는 구간이라 조금은 부담스러운 위치였는데 대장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그냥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요. 기산텔레콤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매매하기가. 이렇게 요 자리 돌파할 때 좀 조정을 주면은 매매해볼만 했겠죠, 이 종목도. 근데 여기서 뭐 그냥 다이렉트로 슈팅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붙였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쫓아붙기는 너무 어렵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등주인 네온테크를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네온테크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테크 이제 이렇게 매매했죠. 자, 여기 상승 VI 이후에 갭을 띄우고 아래쪽으로 갭 구간 메꾸는 자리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반등 줄 때 빠르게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 잘 챙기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온테크로 아쉽지만 3등주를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겼고요. 자, 세 번째 종목으로 대한제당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대한제당은 오늘 시장 중심주는 아니었죠. 그렇지만 이제 강한 종목으로 만들어졌던 종목이고, 이렇게 조정 이후에 다시 슈팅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요런 고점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였죠. 그래서 2차 파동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대응을 좀 했는데 윗꼬리 달고 죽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수익 구간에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저는 어디서 이제 매매를 했냐면 요런 몸통 자리 여기서 이제 돌파를 했죠. 보통 때는 제가 이렇게 돌파 매매 대응을 하는데 종목들이 최근에 이렇게 빠져서 이런 돌파봉 시가저가 깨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상승이 나오는 흐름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아래쪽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서 이렇게 반등 줄 때 저는 빠르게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죽었죠. 그래서 저는 뭐 수익을 챙기고 좀 빠져나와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파 이후에 여기서 이제 조정 구간에 매수를 하는데 여기서 매수 안 했고요. 이제 빠져서 이런 자리 이탈을 시킬 때 아래쪽에서 이제 매수했죠. 그래서 반등 줄 때 빠르게 이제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휴림로봇 매매를 좀 했는데요. 이 종목은 수수료 손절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오늘 거의 대장주급으로 좀 움직였는데 가격상으로 너무 높은 구간이다 보니까 상한가를 굳히질 못하고 밑꼬리를 달고 좀 마감이 됐습니다. 자, 1차 파동 이후에 이렇게 숨고르기 하고요. 종가 베팅 자리나 그리고 시가개짜리 주면은 이 종목 충분히 대응해 볼 만했죠. 제가 여기서 사실 휴림로봇 종가 베팅 했다가 그 다음날 지지부진해서 그냥 거의 본종가에 매도하고 마무리가 된 종목인데 결국에는 살짝 흔들었지만은 이렇게 슈팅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깃발 모양 패턴 만드는 구간에서는 항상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런 종목을 보면 좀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 2차 파동으로 들어가는 슈팅이 나왔고 거래대금 역대급으로 또 터졌죠. 6,900억이나 터졌고, 자, 분봉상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이제 슈팅이 나올 때는 대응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급하게 이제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조정 줄 때 저는 조정 구간에 매수를 했는데 한 요 정도 구간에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아래쪽으로 좀 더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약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래쪽으로 빠졌다가 살짝 들어줄 때 거의 본종가 근처에서 한도가 아래 정도에다가 매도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쭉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상한가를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보고 있으면서 이거를 좀 일찍 이 구간에서 슈팅을 줬다라면 좋았으려니 하는 생각을 좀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주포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는 제가 컨트롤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바라만 받고 좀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잘 대응을 하긴 했던 종목이지만 요 구간을 이제 저는 지루하게 견디기가 싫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본전 구간에서 매도하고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휴림로봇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했죠. 슈팅 이후에 매매할 구간을 주지를 않아서 이렇게 이제 눌림 줄 때 눌림목에서 매수를 했고요. 생각보다 아래쪽으로 더 빠져서 좀 약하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렇게 반등 줄 때 거의 본종가 근처에서 매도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상한가 들어가 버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종목 좀 대응하고 마무리를 했고요. 자, 오늘도 뭐 시장이 나쁘지는 않은 흐름이었는데, 그리고 종목들의 움직임도 괜찮았긴 했는데, 분봉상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매매 대응하기는 쉽지 않았던 시장이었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바로 특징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셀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심항공 관련해서 대장주로 움직인 종목이고, 이게 인수위 도심항공 국정과제 편입 이슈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국정과제에 편입이 됐다라는 이슈이기 때문에 거의 뭐 정책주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슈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상한가에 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여기서도 이제 종가 베팅 자리나 시가갭 자리 나오면 당연히 매매하려고 이 종목도 제가 관심 종목에 편입이 돼 있었죠. 근데 그 모양을 만들질 않고 이렇게 위쪽으로 붙인 다음에 오늘 뉴스를 띄우고서 이렇게 갭을 15%를 넘게 띄워버리니까 이거 뭐 대응하기가 만만치가 않죠. 그리고 분봉상 움직임도 살짝 흔들다가 바로 그냥 상한가로 직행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대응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봅니다. 물론 이런데 쫓아붙은 분이 있다라면은 진짜 매매 잘 하신 거라고 봐야 되겠죠. 오늘 가장 빠르게 강력하게 상한가를 굳혔던 종목이기 때문에 3차 파동 구간이 다 나온 부분이 조금은 아쉽긴 하죠. 그래서 가격상으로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물대를 완전히 뚫은 구간이 아니거든요. 자, 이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가격상으로도 높고 매물대도 완전히 돌파된 부분 아니라 오늘 뭐 상한가를 굉장히 강하게 굳히긴 했습니다만 내일 움직임이 어떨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등주로 기산텔레콤이 움직였죠. 자, 기산텔레콤은 그나마 이제 첫 번째 상한가죠. 이 위쪽에서 만들어진 이런 매물대를 깔끔하게 돌파를 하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52주 신고가도 괜찮고요. 거래대금이 조금 약한 게 아쉽죠. 그래서 2등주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움직임은 좀 지저분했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굳힌 이후에 잘 버텼으면 좋은데 이렇게 이제 상한가가 풀리는 부분이 여기서는 좀 깊게 빠졌죠. 그리고 다시 좀 말아 올리긴 했습니다만 2등주의 좀 비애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베셀을 일단은 중점적으로 보면서 대응을 하더라도 이 종목은 조심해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말씀드렸던 이제 3등주가 네온테크이기 때문에 네온테크는 참고하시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페이퍼코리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퍼코리아 오늘 점상에 들어갔다가 장중에 풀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깊게 흔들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를 좀 굳혔는데 경영권 매각 이슈가 좀 있죠. 이 최대주주 지분을 매각한다라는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상한가를 좀 들어갔고요. 점상한가를 그냥 깔끔하게 붙였으면 좋은데 물량을 털고 가려고 그러는 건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아랫꼬리를 좀 달면서 지저분하게 상한가를 좀 말아 올렸습니다. 자, 종가상으로는 52주 신고가로 들어갔죠. 이렇게 이제 종가상으로 위에 마감이 됐으니까. 그런데 윗꼬리 매물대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으로 우리손에프앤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손 에프엔지도 일봉상의 모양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요런 이제 매물대를 뚫고 가면서 신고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거래대금 역대급으로 또 터졌죠. 요런 건 아주 좋습니다. 근데 분봉상의 움직임이 이 종목도 이제 오후장에 좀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갔거든요. 이게 오후장의 움직임 제가 지켜봤는데 뭐 딱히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이 좀 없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상승 나올 때 쫓아붙으면서 불타기라고 하죠. 뭐 불타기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잘하신 매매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불타기 매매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는 저는 대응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바라만 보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제 기준에 맞는 종목만 대응을 해도 뭐 충분히 수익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종목은 자리를 안 준다라면 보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손 에프엔지도 이 돈육 가공 관련해서 움직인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은 좀 후발주 중에서도 굉장히 이제 늦은 후발주라고 봐야 됩니다. 일봉상의 모양은 깔끔하기 때문에 좀 좋아 보이긴 한데 분봉상의 움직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제 대장주였던 팜스토리가 오늘 또다시 상한가에 좀 들어갔습니다. 참 이 종목이 가장 좀 저는 좋아 보이네요. 이 종목이 깔끔하게 강한 종목의 특징을 또 2연상으로 마감을 하면서 보여줬고, 거래대금도 계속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뭐 5천억이 넘게 터졌기 때문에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봅니다. 어제 거래대금보다 더 터졌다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상승 바로 슈팅 주고 쌍바닥 오른쪽 엉덩이 높게 만들고 다시 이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라 이 종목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샘표도 좋았죠. 자, 샘표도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 종목은 여기서 또 이렇게 강하게 슈팅이 나올 줄은 개인적으로 몰랐어요. 여기서 이제 파동상으로는 일단 3파동 구간이 다 나왔고 연장 파동으로 들어가는 구간인데다가 또다시 슈팅이 나오면서 거래대금까지 또 돌파를 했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사료주 곡물과 관련한 종목들 도대체 어디까지 슈팅이 나올지 좀 알 수는 없고요. 한일사료가 오늘 거래 정지였죠. 이 하루 거래 정지가 되고 내일 다시 거래가 재개가 되는데 오늘은 현대사료가 또 장중에 슈팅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곡물가 사료 관련한 종목들의 시세가 죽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주는 좀 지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또 한일사료의 움직임에 따라 이 관련 섹터 종목들의 변동성이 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플러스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코스피 시장은 음봉이죠. 계속해서 코스피 시장의 대형 우량주 쪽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너무 거칠게 나오다 보니까 진짜 코스피는 답답합니다. 정말 이 안타깝고 이 수급이 장중에는 또 외국인이 플러스였어요. 이렇게 플러스로 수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반등을 해주겠으려니 기대를 했는데 여지없이 이제 박살을 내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도 외국인의 매도세가 2,500억이 쏟아지면서 반등을 하긴 했지만 진짜 2% 부족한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답답한 그런 반등이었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절대적인 코스피 시장에 계속해서 좀 힘이 없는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이유가 외국인의 매도 수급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환율이 오늘 1250원을 뚫어버렸습니다. 이런 모습이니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예. 환율이 하락을 해줘야 되고요. 최소한 1210원대 정도, 1200원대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아마 그 정도 만들어지면은 이 박스권 고점 자리 정도는 터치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율 부분을 지켜보면서 외국인의 수급이 매수 수급으로 전환이 되는지 그 타이밍이 아마 이 코스피 시장이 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코스닥 시장도 코스피 시장보다는 좀 낫지만 그렇다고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그래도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양봉을 좀 뽑아줬고요. 어제 음봉을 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괜찮죠. 그래서 내일 한 차례 더 상승을 해준다면 5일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저점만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단기 요런 쌍바닥이 좀 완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엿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외국인의 수급이 좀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좀 강하게 시장에 좀 유입이 됐을 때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급한 건 좀 코스닥 시장보다는 코스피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코스피 시장이 좀 더 강하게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51선, 5일선, 21선을 회복을 해주는 흐름이 만들어져야 시장의 이 투자 심리가 좀 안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불안한 상태죠. 이 저점 완전히 이탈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2600포인트 테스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종목들의 움직임이 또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면서 출렁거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자칫 이런 저점 이탈을 시키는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시장은 또 한 차례 패닉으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반등을 해주는 게 가장 좀 베스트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 미국 시장이 좀 반등을 강하게 해주면서 5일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우리 시장도 빠르게 이 코스피 시장이 5일선과 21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길 좀 기대를 해봅니다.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어제 좀 반등을 해줬지만 결국에는 중국 시장의 영향을 또 받았어요. 중국 상해에 이어서 이 베이징까지 또 폐쇄를 한다라는 이슈가 생기면서 우리나라 시장뿐만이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 좀 영향을 주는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히 미 국채 금리가 하락을 좀 해주면서 이 기술주 중심으로 좀 반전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좀 나스닥이 어제 좀 반전에 성공을 했고 다우도 좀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미국 시장도 아직 좀 부족합니다. 2% 부족하고 좀 더 상승을 하면서 나스닥과 다우에 만들어졌던 장대 음봉 캔들을 좀 감싸 안는 최소한 3분의 2 정도 감싸 안는 그런 양봉 캔들이 만들어져야 미국 시장도 좀 안정감 있게 흘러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에 호재거리는 없고 그나마 우리 시장은 대형주들의 실적이 나쁘지 않게 발표가 되고 있죠. 삼성전자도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를 했고요. LG전자도 그랬고요. 이번에 현대기아차도 오늘 굉장히 좋았죠. 역시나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를 하면서 그나마 좀 버텨내는 흐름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기업들, 우량주들의 이 실적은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4대 금융주들의 실적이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실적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런 대형주들의 실적이 좋게 발표됨으로 인해서 코스피 시장의 반등을 좀 꾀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마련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외적인 이슈건으로 인해서, 이슈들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을 못 쓴다라는 거. 그중에 특히 외국인의 거센 매도세에 의해서 시장이 이렇게 좌지우지 된다라는 게 가장 좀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실적이 나쁘지 않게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실적 시즌이죠. 그래서 미국 시장의 기업들 또한 좋은 실적들이 좀 발표가 되면서 빠르게 좀 반전을 시켜주는, 그리고 좀 기대고 바람이긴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빠르게 종식이 되면서 시장에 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기를 좀 바라봅니다. 너무나 답답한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좋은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